국회 교육위원장을 맡고 있는 더불어민주당 유기홍 의원입니다. 네, 등교 수업 문제가 공론화되고 있습니다. 아, 국회 교육위원장으로서 등교 수업 확대가 필요하고 이것을 위해 적극적으로 노력하겠다는 아, 내용으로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뭐 보도자료 읽기보다 아, 보도자료는 참고해 주시고 아, 제가 말로 아, 브리핑하도록 하겠습니다. 아, <clears throat> 등교 수업의 필요성에 대해서는 그동안 지속적으로 제기되어 왔던 것이 사실입니다. 아, 돌봄의 필요성, 또 학력 격차의 확대 문제를 비롯해서 아, 그동안 등교 수업을 바라는 아, 여러 가지 얘기들이 있어 왔는데 이제 본격적으로 공론화되는 시점에 국회 교육위원장으로서 입장을 밝히게 됐습니다. 우선 상황인식에 대해서 먼저 말씀드리겠습니다. 아, 최근 여론조사에서 아, 아홉 시 이후 영업 제한 완화 문제가 이십팔 퍼센트로 아, 가장 높이 나왔고요. 등교 수업의 필요가 그 다음 이 위를 차지해서 이 대략 이십사 점 사 퍼센트 정도 아, 나와서 지금 아, 방역 수칙 문제와 관련해서 그 등교 수업 아, 확대에 대한 여론이 대단히 높이 아, 나와서 어느 정도 등교 수업 확대에 대한 국민적 공감대가 형성되고 있다, 이렇게 말씀드릴 수 있습니다. 두 번째로는 정은경 청장의 논, 논문 문제가 아, 조금 논란이 되고 있습니다. 아, 그것이 지금 상황에 맞냐 안 맞냐 하는 것인데, 저희가 정은경 청장의 논문 문제, 논문만 가지고 얘기하는 것은 아닙니다. 아, 오늘 제가 말씀드릴 중에서는 호주와 일본의 사례를 분석한 논문인데요. 호주는 우리보다 감염자 숫자가, 확진자 숫자가 적기 때문에 아, 그것은 그냥 자료로 아, 참고해 주시기 바라고요. 일본 내 논문이 있습니다. 이것은 일본의 확진자가 대략 이만 명 단계일 때 나온 것인데, 아시지만 일본은 우리보다 확진자 숫자가 훨씬 많은 나라입니다. 근데 그 일본에서도 학교 내 감염은 대단히 적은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초등학생 전체 확진자 중에서 가정 내 감염이 칠십 퍼센트 이상을 차지했고, 아, 학교 내 감염은 한 건 일 퍼센트에 미치지 못하는 것으로 드러났습니다. 중학교의 경우에도 가정 내 감염이 육십 퍼센트 이상을 차지했고, 아, 그리고 학교 내 감염은 여섯 건에 불과한 것으로, 어, 분석이 됐습니다. 그래서 어, 일본의 경우, 우리보다 확진자 수가 많은 일본의 경우에서도 학교 내 감염은 아, 상대적으로 어, 적은 것으로 이렇게 분석됐다는 아, 말씀을 드리고, 정은경 청장의 논문에만 아, 의조, 의지하고 있지 않다 하는 점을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교육계 구성원 내 폭넓은 공감대들이 만들어지고 있습니다. 이미 십칠 개 시도 교육감들 선에 등교 수업 확대에 대한 공감대가 이루어졌고, 그리고 한국교총, 전교조를 비롯한 전체 교원단체들이 등교 수업 확대에 대한 필요성에 대한 의견을 모았다는 점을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clears throat> 관련해서 국회 교육위원장으로서 세 가지만 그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우선 첫 번째로 등교 수업 확대가 되면 학교 방역이 지금보다 더 강화될 필요가 있습니다. 작년에 사만 육천 명의 방역 보조 인력이 투입돼서 학교 방역에서 상당히 중요한 역할을 해냈습니다. 근데 등교 수업 확대가 이루어진다면 작년에 그 방역 보조 인력 사만 육천 명보다 훨씬 더 많은 숫자의 방역 보조 인력이 필요합니다. 그리고 그에 비례해서 더 많은 방역 물품이 필요한 것이 사실입니다. 그래서 오만 명 이상 혹은 그 이상 훨씬 더 많은 숫자의 방역 보조 인력을 준비해야 될 것이고, 그렇지만 올해 예산은 사만 육천 명 기준으로 예산이 편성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국회에서는 방역 보조 인력과 방역 물품이 더 많이 필요할 것에 대비해서 이후에 추경이라든지 그 밖에 다른 방법으로 보다 더 많은 예산과 인력을 확보할 수 있도록 노력하겠다는 점을 말씀드리겠습니다. 두 번째는 백신 접종과 관련된 문제입니다. 아마 중대본에서 내일 이 문제에 대한 그 기본 원칙이 발표될 것이라고 생각하는데, 등교 수업이 확대가 된다면 우선 학교의 방역과 학생들의 보건을 책임지고 있는 보건교사, 그리고 돌봄 전담사는 물론이고 학생들과 접촉을 많이 할 수밖에 없는 교사들도 백신 접종에 있어서 조기 접종이 이루어질 수 있도록 적극적으로 검토해, 검토해 달라는 것을 방역 당국에 요청드립니다.
그리고 아, 국회 교육위원회에서 그 교사들이 아, 우선적으로 백신을 접종받을 수 있는 문제에 대한 공감대를 이뤄내기 위해서 여야 간에 적극적으로 아, 협의해서 의견을 모아나가도록 하겠습니다. 세 번째는 과밀학급 해소 문제와 관련해서입니다. 아, 일단은 삼십 명 이상의 과밀학급에 대해서 기간제 교사를 이천 명 이상 추가 채용해서 아, 그 과밀학급 해소를 하겠다는 것이 아, 교육부의 대책인데, 우선적으로 필요한 조치라는 것은 인정하지만 근본적인 해결책이 되지 못한다는 점을 아, 지적하고 싶습니다. 농산어촌과 달리 서울, 경기, 인천 수도권을 비롯해서 아, 학생 수가 이십 명을 넘어가는, 심지어는 삼십 명을 넘는 과밀학급들이 많이 존재하는 것이 사실입니다. 그런데 뭐 여러 전문가들이 얘기하고 있지만 코로나 문제가 해결되더라도 완전한 해결은 없을 것이고, 또 유사한 감염병, 어, 재난이 앞으로도 지속될 것을 감안한다면 학급당 학생 수를 낮추기 위한 근본적인 해결책이 아, 요구된다고 하겠습니다. 지금 국회에는 학급당 학생 수를 이십 명 이하로 낮추자는 법안이 아, 제출되어 있습니다. 국회 교육위에 이 문제를 포함해서 학급당 학생 수를 낮출 수 있도록 아, 교원 수급 대책 그리고 교육재정의 확충을 비롯한 여러 가지 방향으로 국회 교육위원장으로서 더 적극적으로 노력하겠다는 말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번 등교 수업 확대 대학 문제는 구체적으로 언급이 되어 있지 않습니다만, 대체로 대학은 자율적으로 등교 수업과 온라인 수업을 병행하고 있는 것으로 파악되고 있습니다. 필요하다면 총장님들이나 그리고 학생들과 협의해서 대학의 등교 수업 확대 그리고 원격 비대면 수업과 대면 수업의 블렌딩 그리고 혹은 플립 러닝 같은 좀 선진적인 디지털 교육 시스템도 정착시킬 수 있도록 국회 교육위에서 더 적극적으로 노력하겠다는 말씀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예, 아, 작년 초등학교 일 학년들은 입학식도 치르지 못했습니다. 서울 지역의 작년 평균 수업 직접 출석한 수업 일수가 십일 점 육 일에 불과합니다.
아, 학교는 단지 지식만 전달하는 곳이 아니라 아이들이 생애 처음으로 사회생활을 배우는 곳이기도 하고 또 돌봄의 공간이기도 합니다. 그런 점에서 아, 등교 수업 확대를 위해서 국회 교육위원장으로서 앞으로 더 열심히, 아, 더 적극적인 아, 정책을 만들고 예산을 확보하는 것을 포함해서 아, 더 적극적으로 노력하겠다는 아, 말씀으로 아, 브리핑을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고맙습니다.